최근 공개된 미스트롯 삼 준결승 예고편이 공개되면서 한 인물이 다시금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빈예서입니다. 단 몇 분 만에 수만 건의 검색이 쏟아졌고 그녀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오르며 폭발적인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이미 수차례 압도적인 가창력과 탄탄한 무대 매너로 주목받아온 빈예서가 이번 무대에서 또 어떤 놀라운 퍼포먼스를 선보일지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번 준결승 무대가 더욱 특별한 이유는 예고편을 통해 깜짝 이벤트가 공개되었기 때문입니다. 프로그램 관계자에 따르면 빈예서는 무대 도중 예상치 못한 순간을 맞닥뜨렸습니다. 바로 객석에서 자신을 응원하는 초등학교 동창들을 발견한 것이죠. 순간적으로 감정이 북받쳐 가사를 잊어버릴 뻔했다는 후문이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빈예서는 곧바로 집중력을 되찾아 더욱 깊이 있는 감성의 무대를 선보였다고 합니다. 이 장면이 더욱 특별하게 다가오는 이유는 그녀의 담임 선생님이 친구들이 준결승 무대를 직접 보러 올 수 있도록 배려했다는 점입니다. 평일 촬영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도 선생님의 배려 덕분에 친구들이 현장에 올 수 있었고, 이는 무대 위 빈예서에게 더욱 뜻깊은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자연스럽게 관객석과 무대가 하나가 되는 감동적인 분위기가 형성되었고, 이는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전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빈예서는 이번 무대에서 단순한 기술적 완벽함을 넘어 더욱 짙은 감성을 담은 퍼포먼스를 선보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미 출중한 가창력으로 인정받은 그녀지만 친구들의 응원이 더해지면서 더욱 편안하고 자신감 넘치는 무대를 펼쳤다는 것이 방송 관계자들의 공통된 반응입니다. 실제로 많은 아티스트들이 무대에서 가장 힘이 되는 요소로 가족과 친구들의 응원을 꼽곤 합니다. 오랜 시간 자신을 지켜봐주고 믿어주는 사람들이 함께할 때 그 무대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되기 때문이죠. 빈예서 역시 이번 무대를 통해 더욱 강한 연결고리를 만들었고 관객과의 교감을 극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빈예서의 준결승 무대가 프로그램의 흐름을 바꿀 만큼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고 전했습니다. 이미 심사위원들은 그녀가 단순한 참가자를 넘어 음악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초등학교 동창들의 깜짝 방문이 더해지면서 빈예서는 이번 무대에서 더욱 인상적인 모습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방송 후 팬들과 시청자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그녀의 무대에 대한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제 결승 직행이 확실하지 않겠냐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으며, 일부는 이 무대 이후로 완전히 대중적인 스타로 발돋움할 것 같다는 의견도 내놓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성장은 미스트롯 삼가 가진 프로그램적 매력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참가자들이 무대를 통해 성장하고 그 안에서 인간적인 감동이 스며들 때 프로그램의 진정한 가치가 빛을 발하는 것이죠. 이번 에피소드 역시 그런 감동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빈예서의 성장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그녀의 음악적 접근 방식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하나하나에 서사를 부여하며 관객이 몰입할 수 있도록 구성합니다. 감성과 이야기가 더해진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자리 잡으며 심사위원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이제 남은 것은 준결승 무대의 결과와 결승 진출 여부입니다. 방송을 앞두고 팬들은 이번 무대를 놓치면 후회할 것이라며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있으며 그녀의 이름이 또다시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빈예서가 결승에 진출한다면 그녀의 가수 인생에 있어 또 한 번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미 그녀는 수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향후 활동 역시 더욱 활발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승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질지, 빈예서는 또 어떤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낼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게다가 빈예서는 이미 무대에서 보여준 다양한 퍼포먼스를 통해 다방면에서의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단순히 트로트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대중가요부터 감성적인 발라드까지 폭넓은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그녀의 미래는 더욱 밝다고 평가되고 있으며 결승전에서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에 따라 그녀의 향후 활동 방향도 결정될 것입니다. 이제 곧 방송될 미스트롯 삼 준결승 무대에서 빈예서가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그리고 그녀의 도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모든 시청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 역사적인 순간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